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강제 북송을 중단하라는 국제사회의 호소에도 불구하고 중국 당국이 탈북자 31명을 북한에 넘겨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매일 중국 대사관 앞에서 탈북자의 송환을 촉구했던 시민단체들은 강제 북송이 중단될 때까지 시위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500여 개 시민단체가 연합한 탈북 난민 구출 네트워크는 집회를 지난달부터 계속 이어오면서 강제 북송 위험에 놓인 탈북자들의 조속한 송환을 촉구했습니다. 이날 집회에는 탈북자 북송 반대 단식 투쟁을 하다 쓰러진 자유선진당 박선영 의원이 퇴원에 참석했습니다. 박 의원은 북송된 탈북자들이 하루라도 빨리 무사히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박 의원에 이어 16일째 단식 투쟁을 이어오고 있는 탈북자 출신 북한 전통음식연구회 이애란 원장도 눈물을 흘리며 탈북자 송환을 촉구했습니다. 탈북 난민 구출 네트워크는 유엔 인권이사회에 탈북자 강제 북송 중지를 호소하기 위한 목적으로 다음 주 월요일 정 베드로 목사를 포함한 2명의 실무 파견단을 유엔 제네바 본부에 보낼 계획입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